Oh, hi. Oh, really scary. 하리! 하리, 유령이랑 같이 올라가 있네? 미로 찾기로 go go!
어! 여!
<laughs> 여우.
봐봐, 뽀뽀도. 이빨도 이렇게. 봐봐, 이빨 봐봐, 돼.
이빨? 입...
One, one, one day, one day. I will pray. 친구들 봐봐. 떡이 너무 귀여워.
아빠. 야, 바구니 안 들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바구니 다 들고 왔네?
Trick or treat.
<laughs> 아니야, 더 무섭게 해야지.
이렇게 할 거야.
해봐, 해봐. 해봐, 마녀야.
봐봐. 바구니 들고, 바구니 들고, 바구니 들고. 아니 안 추워? 바구니 들고, 바구니 들고, 바구니 들고.
이. 자신 있으신가요, 김아리 씨?
네. 음, 제 양말을 안 신었네?
어디? 어, 귀엽당. 하린아, trick or treat 한번 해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엄마! 그리고 마리오 분장도 왔어. 코스롬도 있어.
마리오?
그런데 코스롬이 스티커야.
스티커야.
너무 귀여운데?
웬즈데이?
데이, 그 프렌드, 사람, 손 없어 위에.
어? 한번 가볼게.
어때?
아!
우리 학교 오고 뱀파이어도 와.
<laughs> 뭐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박물관 안에서 어 캔디를 찾는 거래.
어, 이제 들어가는 건데.
아. 오. 어디 바나나 어디 있어? 어, 바나나다!
봐봐, 봐봐.
오! 무서워! 저기로 들어가는 건가 봐. 바나나다, 바나나. 음.
예쁘네.
늑대, 늑대. 어. 아.
헐, 진짜 같이 다녀.
오! 오!
얘가 진짜 얼굴만 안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저기로?
<laughs> 응.
저거 마트에서 팔았었는데. 오, 무서워라. 봐봐, 저기 웬즈데이.
어, 웬즈데이.
웬즈데이, 웬즈데이. 봐봐, 쟤.
웬즈데이가 뭐야?
웬즈데이 나도 몰라. <laughs> 하린이가 웬즈데이라고 하니까 웬즈데이인가 보다 하는 거지.
머리 진짜 깎고 있네. Look, look at that one.
아.
Look at the green silly one.
<laughs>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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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웃어.
아니,
야, 하네? 응. 초콜릿 박스나 이런 초콜릿이나 뭉치 같은 거 같은데.
무슨 무슨
Nine. So you guys are just, so you're going to find little clippers like this. They'll be hanging on a door or hanging off a basket. So clip your tickets, see how many you can collect
아니?
그러면 그럼 상품 받을 수 있어?
slowly.
그럼 나 간다.
이걸 찍는 거야.
나 가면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기다려. 잠깐만. 그 집게를 찾아야 돼.
Right.
와!
You're doing in my graveyard?
<laughs>
I think you're trespassing. Normally I chase you out, but my family loves making friends, and I think
그렇지.
아빠 도와줄게.
동그라미. 예, 나 학교 찾았다. 오빠가 찾아주니까.
어떻게 찾아? 아,
좋다만다.
이게 있어서 되게 정체됐었나 봐. 오, 거미줄. 오!
Have you seen her head?
아! 머리가 없어, 머리!
Would you like to be my friend?
<laughs>
Oh, Ellie Mae! Hello, we have got friends. Would you like to be my friend?
We are so lucky!
어디? 어, 무서워. 어, 캠핑카 안에 사람 나오고 있는 거 아니야? 하린아, 일로 와, 뒤로 와. 어, 무서워. 저기 가면 저거 주나? 뭐 준다. 유혹하는데? 들어가 볼래?
누나.
<laughs> 하나 달라고 해. Can I have one? 해봐. 어, 유혹한다. 가봐.
엄마 가봐.
안 돼. 네가 가봐, 네가 가봐, 네가 가봐.
아빠.
네가 가봐. 뭐 준대. 진짜 준대. 진짜 준대, 진짜 준대. 진짜 준대.
무서워.
진짜 준대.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아빠 가봐.
근데 네가 가봐. 진짜 준대.
엄마, 엄마 가봐.
진짜 나 가본다? Thank you. 진짜 줬어, 이거. 야광이야, 야광.
어떻게 켜?
그거 부러뜨리면 돼. 아빠한테 해달라고 해.
어떻게 부러뜨리는 거야? 아빠 이거 부러뜨리면 야간에.
맞아, 맞아.
아, 저거 진짜 주는 거였어. Scary. Scary.
하리 좋아하는 거잖아.
어디?
인형들 일렬로 다.
어디에?
여기 자리 잡고.
앉아. <laughs> 갈까?
Have you, have you seen him? He's supposed to be here. My groom, have you seen him? There should be a man.
뭐야? 야광이지?
나, 어디 조금밖에 안
어, 빛난다. 아니야, 좀 더 가봐. 더 부러뜨려. 뭐야? 하린아!
Stay, stay with me. Stay with me. Stay with me.
아빠 일로 와.
I've got to be. I can't lose you.
Oh my god.
I don't know what to do.
어...
I don't know what to do.
하린아, 여기 팔 부러진 사람 있어.
Stay with me.
하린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팔 부러진 사람이야.
Stay with me. Stay with me. Please stay with me. I can't lose you. I can't lose you.
엄마 나 봐.
봐봐.
아, 아,
Oh my god.
엄마 빨리 앞으로 가.
빨리 갈까? 가자, 가자, 가자.
I can't lose you too.
이쪽이야, 이쪽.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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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데, 뭔데? 어, 무서워! 어! 어, 어! 어, 사람이구나.
Mad science.
오!
We are trying to make the perfect slime.
와, 슬라임이다.
Can you tell us whose is better, hers or mine?
어, 야광 슬라임이네? Wow.
We doing our calculations.
Wow.
Is it not real? 근데 나는 완전 물들이 너무 만들었나 봐.
어, 거기서 만들었나봐. 어, 하린, 너무 재밌었다. <laughs> 아, 하린 너 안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무서워하네? 무서워, 무서워.
Scared? Yeah. Hi. Swap it for your ticket. Perfect. Do you want to put it in your little basket?
Thank you, bye bye.
나 열어.
뭐 있어?
응.
오!
여기 넣어.
거미다.
여기 넣어.
귀여워.
<laughs> 귀여워.
여기 다 넣어, 아니나? 넣어서 먹어.
젤리. Wow.
초콜릿.
오, 뭐야, 초콜릿이야?
초콜릿
아니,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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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는 내가 갖고 있을래.
자, 넣어. 가져가.
거미는 내가 갖고
이제 가져가. 자. 가자.
귀여워.
다음 거 가자. 이걸로.
재밌었어, 하린아?
거미 갖고 나오세요.
거미야? 오, 귀여워.
헐.
우후.
거미 떨어졌어.
려고.
이렇게 내가 하려고 했더니 이렇게 가져가.
어. 장난쳤구나, 언니가.
샀는데.
<laughs>
나 그래도 용기 대단하다.
내가 가져온 거지. 나 멋있어?
봐봐. 어. 떨어지는 모습.
미로다, 미로.
나
야, 같이 가, 나 무서워. 야, 같이 가, 제발. <laughs> 우와. 야, 같이 가, 나 무서워. 야, 나 혼자는 못 오겠다.
아니, 저기, 또 있다.
어허허허. 뭐야, 발이야, 발. 아, 이거 사람이지?
어, 뭐야? 어, 깜짝이야. <laughs> Scary. 어. 어, 뭐야? 어, 오지 마! Go, go! 야, 야, 여기 너무 무섭다. 야, 나 진짜 무서워. 살려줘! 아, 나 너무 무서워. 아, 아, 어, 어. 아, 야.